눈은 와.
음.
부산 쪽에 안 오지.
<laughs>
와, 10 스택이야.
까래기 눈 같은 이제 바람 엄청 많이 부네.
야, 성부 한 번만 써줘봐.
나는 썼어요.
썼어.
됐어, 지금 됐어.
아 그리고 이거 안으로 들어왔잖아 이 바보야.
아, 그래?
난 썼구만.
미안.
어, 어.
근데 난 성부 왜 썼지?
나도 썼어요. <laughs> 써달라 그래서 썼어.
뭐야 용준이 뭐야?
이만 들어갑니다.
안녕하세요.
들어가세요.
누구 딜이야?
아까보다 딜이 더 잘 돼. 뭐야 이거.
아 근데 지금 팟이 30이 많긴 했어. 나 차이가 있지. 근데 누가 물어보니까 40하고 50은 별 차이가 없대.
예, 별 차이는 없어요, 진짜.
40까지는 좀 차이가 있대요. 근데 40하고 50은 별 차이 없다고 하더라고. 그런가? 모르지.
아이, 끝났었구나. 씨.
아까 아드도 안 먹었네 나. 씨.
성부 쓰라 했다고 뭐라고 하더니 아드도 까먹고.
어, 나 아드도 안 까먹고 궁도 안 쓰고 있었어.
어휴. 아야!
끝났어 끝났어. 뭘 야야.
아니, 잡힐 뻔했어.
이번 반 딜포기.
딜이 세네. 뭐야, 창수리.
오 창수리. 얘도 35인가 그랬어요. 아 근데 그리고 워로드도 있어서 쟤는.
넌 하나 마저 갈 거냐? 하나 남은 거?
아니 나 그럼 일일 숙제를 못해 누나.
이랬을 때 몇 개 나오는데 나 두 캐릭 남긴 했어.
나 아예 건들지도 못해서 일일 숙제 두 개인가 있어.
어 왜 나랑 비슷하게 하는데 왜 그렇게
뭔 소리야. 누나 몇 개 했는데.
나?
아이고, 아파.
나 2 캐리만 하면 되는데 1 일씩에?
나 블레이드랑 걔 누구야?
아이씨, 피했어, 내 스킬.
블레이드 창술 인파 했나? 세 캐릭 했나 보다. 4캐릭 남았어.
아파.
은신하실 분? 오케이. 제가 1번. 그만님. 나도 기믹이나 해야지.
왜 기믹 열심히 하겠다는 말이 나와, 갑자기.
어차피 쟤는 안 뜨거든.
아, 안 돼! 아, 제발. 됐다. <laughs>
랩이 낫나?
쟤는 22, 20 막 이래.
에이씨.
<laughs> 저 바드랑 나랑 똑같이 저기 때리고 있어.
이거 안 부서져. 나 몇 시지? 오케이.
저 주사자 주세요.
아, 딴 사람 부숴버렸어.
뭐야? 이거 똥 나한테 왔어 왜?
쳤다. 아, 나 똥이다.
비켜. 다 비켜.
카운터 주세요. 나 또 떴어. 이씨. 카운터는 나왔는데 내가 똥이야. 에이치, 놓쳤다.
아 키벌님한테 못 뺏었네.
여기 서머너가 없는데. <laughs> 서머너.
어 롤님 피가 아 왜 이렇게 도망가시지?
응? 괜찮아요.
<laughs>
괜찮아요. 아들 때문에 그런 거야. 페어리.
오, 가상하네.
이쁘구만.
77줄인데?
예. 안 돼! 6시. 1호.
아이씨, 왜 돌아와? 그냥 가지.
너 우리 파 아니야.
넣었어. 아, 우리 편 아니구나.
<laughs> 우리 파 아니야.
미안해, 우리 편 아니. <laughs> 시간 넣어줬겠지. <gasps> 나 잠깐만, 3버블이 깔린 거야, 지금? 옘병아, 3버블이 안 눌렸나 보네?
대박자. 됐어, 됐어. 딜은 안 한다, 난. 딜 포기했다.
아, 루릴님은 딜을 해야지.
네?
아, 왜 3버블 눌렀는데 왜 안 눌린 거야? 짜증나.
아깝다. 매주만 빨리 뺐어도.
그래도 이건 하지 않아요?
아니, 영줄 되면 이거 안 해요. 스킵.
아, 진짜?
예.
아하. 최선을 다해 볼걸.
스킵 되나? 근데?
뭐야? <laughs> 뭐야, 확실히 얘기해놓고 막.
스킵 되지 않을까요?
오, 야, 이씨, 나한테 똥을 싸고 그래.
노멀에서 그거는 스킵 되잖아요. 그 뭐야.
아, 나 카운터 한 번도, 줬다. 아이고, 너무 빨리 쳤다, 이씨.
아이씨, 진짜, 나도 한번 치기 싶었는데.
100단계 뺐.
응?
아, 열받아.
최종 레벨이 100, 100이겠다.
응.
떴다. 아싸!
12월 5일에 100이다.
뭐야? 야, 씨, 이걸 뺏는다고?
95.
아, 95 100단계를 뺐다고? 어, 그게 돼? 너무?
까꿍이요. 바로. 나 살려줘. Good. 저 배마 마음에 든다.
네네.
나 죽었어!
<laughs> 갑자기.
아니, 나 하필 6시 쪽이네.
배마 내 옆에 딱 붙어있더라고. 나 걸릴 거 딱 아니까. 자식.
오, 기믹만 열심히 하겠습니다. <laughs> 레알인데?
진짜 열심히 하려나 본데.
레알인데?
받아줘서 고마웠나?
<laughs> 창술사가 왜 6일 쳐다보고 있어? 오우. 아, 씨, 카운터 진짜 안 뜬다. 오, 나왔는데 내 건데, 이씨, 이 양아치들, 이씨.
야이씨, 나도 뺏으려고 했는데 못 쳤어. 씨.
뭐라는 거야.
와, 진짜 양아치들.
<laughs> 누가 쳤어요 근데? 6시 거?
응.
창순이 친 거야? 허허가 쳐봤지.
모르겠어요.
그런가 보네.
아, 내 카운터 왜 이렇게 뺏어?
별걸 다 갖고 싸우네.
아.
카운터 때문에 하는 건데. <laughs>
<laughs>
딜 욕심 없어.
카운터가 떠야 돼, 일단. 에이. 아니, 섬멸자도 안 뜨고, 봉쇄자도 안 뜨고, 이씨.
오.
아 내 3 버블 들어갔으면 밑줄 뺏을 수도 있었었는데. 아이.
<laughs>
내 3 버블 때문이야. 왜 안 눌렸어. <laughs>
<laughs> 로봇, 안 돼, 안 돼, 안 돼.
배마 짱!
<laughs>
지켜 세워줘야지.
기믹
<laughs> 뭔가 안 해.
월드 클래스인데?
안 되겠다. 내가 큐버리 거 저 무력 뺏어서 내가 진격의 섬멸자로 떠야겠다. 진섬 간다, 진섬.
아이씨. 쿨타임 뭐가 돌고 있는 거야? 아, 오케이.
아, 1달? 아, 잠깐만, 1달? 1달. 2막. 가시죠.
성분은 들어줘야지. 아, 아니다.
부식 안 들어. 어차피 두 번밖에 안 쓸 거야. 알아서 하겠지.
아, 이거 너무 빨리 간다.
아예.
아이씨, 안 되네. 한 2초 정도만 늦게 가도 참 좋을 것 같은데, 2초.
워로드 막아.
이거
응.
어, 빼자.
2초 차이다.
아! 아, 이걸 피하냐.
아이씨, 난 피했는데.
이게 루시아 터져가지고, 그죠?
내가 1카시잖아. 어? 위에 막았네?
저희 다리에요.
아, 저희 다리예요? 1이 다리예요? 나 이거 잡아줘야 돼. 잡아줘야 돼!
안 뺐어. 있어요? 하고.
개느려. 나 돌아갈 뻔했어. 지진? 아, 어차피 저기고.
힐, 힐, 힐. 힐 채워 루들님.
나 공격대 안 돼 있네. 아이씨.
응?
6.
육각이에요?
네, 6.
이런 씨.
오, 야, 위험해.
아니, 존나 무서워.
이미 누가 돌리고 있네?
야이씨, 졸라 졸라 무서워. 야이씨, 양아치냐? 한 번 더.
가운데다.
아이씨. 아, 양아치 새끼들.
잡혔어. 아니네?
자기가 잡힌지 안 잡힌지도 모르는 거야?
아니 잡힌 것처럼 그 뭐지 스킬이 묶였어. 근데 풀렸어.
오늘 지진.
넘어지면 이게 묶여?
지진, 지진.
색깔.
깜짝 놀랐네.
빨 파란.
파랑 가까이. 오, 오, 제발. 아, 나 해충 걸렸어. 이씨.
끝.
뭐야? 나 딜도 못했는데?
<laughs> 딜할 시간이 없었어요. <laughs>
딜 개빠르다.
아까 보다 빠르죠?
지금 잠깐 사이에도 지금
아까보다 지금이 더 빨랐던 것 같은.
지금은 훨씬 빠른데?
지금이 더 빨랐어.
내가 딜을 못하고 있어. 끝났어요?
네, 썼어.
업을 모아야 돼. 이렇게
여기까지만 채워줘. 여기까지만. 채웠다. 다들 앞으로 가냐? 아, 진짜야?
뭐야, 나 혼자 이쪽. 아이, 이쪽에 서 있었어야지, 이 사람들아. <laughs>
아이씨. 쿨이 이상하게 돌았네. 에이.
5시. 고.
158줄이야.
디스코 팡팡 안 나오게 할 수 없어?
그건 안 돼. 딜 계속해 그냥 몰라 이씨.
내가 보기엔 죽일 수 있을 저기는 아니야.
어!
어? 아.
으흐흐. 안돼, 안돼, 안돼. 안돼, 안돼. 안돼.
나 암수 던지고 바로 떨어졌어, 씨.
오 씨. 오. 오. 와. 안돼. 안 떨어지고 잘 올라왔는데 여기서 떨어지다니 이런.
야, 두 번 연속 떨어졌어.
자.
어? 너 왜 해충 걸렸어? 이게.
영출. 전멸기 하는 거 아니야?
<laughs> 어? 먹었다, 무공.
아, 밑에, 이래, 밑에, 이래.
무공을 이제 먹었어, 씨.
헐.
답이 없다니까?
오, 정술 세다.